ਹਾਰੇ ਕ੍ਰਿਸ਼ਨਾ ਹਰੇ ਕ੍ਰਿਸ਼ਨਾ ਸਤਿ ਕ੍ਰਿਸ਼ਨਾ ਹਰ ਹਾਰਿ ਹਰੇ ਨਾਮ ਹਰਿ ਨਾਮ ਦਮਰਾਮ ਹਰਿ 가가밭 기타 있는 그대로 2.36. 아베 자 바담 스타 바훈 바디 샨티 다 바이 다하닌딴다 스타 바사 마리 암다또두카 따람 느낌 적들이 여러 좋지 않은 말로 너에 관해 이야기할 것이고 내 능력을 없신 여길 것이다. 내게 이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이 무엇이 있겠느냐? 주석. 처음에 주 크리시나는 아르주나의 불필요한 동정심에 놀랐고, 이러한 동정심은 아리아인에게 어울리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다. 주께서는 아르주나의 소위 동정심이라는 것에 반대하는 당신의 의견을 여러 방식으로 입증하셨다. <목소리>